캡틴의 이야기, 오늘은 행복입니다. 캡틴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행복하면 세상이 행복하게 보인다고. 당연한 말이지만 그동안 나는 나의 행복보다는 남의 행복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메일이나 메시지를 보낼 때 항상 행복해 혹은 즐거운 하루 보내 라고 적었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내가 남들에게 행복을 강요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남들의 즐거운 삶에 더 신경 쓰고 있었습니다. 이젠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도록 스스로를 세뇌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젠 이메일 혹은 메시지의 마지막 인사를 나 행복할게 혹은 정말 즐거운 하루 보낼게 라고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 라는 말보다는 행복한 표정으로, 즐겁게 지내세요 라는 말보다는 즐거운 행동으로 나의 삶에 관심을 갖고 싶습니다. 그저 내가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에 많은 사람들도 행복하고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즐겁고 행복하면 남의 실수를 미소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몇 년 전 한국을 방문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커피숍에서 커피를 받아 나오다가 꽝! 하고 어떤 중년의 아저씨랑 부딪혔답니다. 내 손에 들고 있던 뜨거운 커피는 폭탄의 파편처럼 내 셔츠와 바지에 파파파파파 쏟아졌답니다. 아, 뜨거! 아이쿠, 죄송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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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을 어쩌지? 근데 내가 행복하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더라니까요. <laughs> 걱정 마세요. 좋은 커피가 옷에 배어 하루 종일 향긋한 커피 냄새를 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분도 나의 웃는 모습에 조금 멋쩍어 했지만 편안해 보였습니다. 책을 읽고 있는데 조금 전 그분이 커피를 한 잔 저한테 주, 주내주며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당신 때문에 오늘 하루가 즐거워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하다고 스스로 세뇌하세요. 그리고 입꼬리를 위로 살짝 올려 행복한 표정을 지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앞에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엄마가 공부하라고 하는 잔소리도 아, 나를 위하는 이야기구나. 형이나 동생이 괴롭히거나 귀찮게 해도 아, 나랑 놀고 싶어하는 거구나. 심지어 누가 나에게 심한 욕을 해도 아, 이 사람이 스트레스가 많구나 라고 생각하며 진짜로 행복해질 겁니다. 행복은 누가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 오늘 진짜 행복하길 바라고 바랍니다. 바이.